여러분 혹시 그때 내가 그 사귀던 그 남자랑 결혼을 할 걸 왜 지금 남편이랑 결혼해서 내가 이 고생을 바가지로 하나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저는 그런 생각을 아주 많이 <laughs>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저는요 후회를 잘하는 편이에요. 방송을 하다 보면 후회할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어떤 그 한 번 말이 나가면 고칠 수 없는 그런 데가 있어요. 제가 전에 MBN의 신세계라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거기서 예화를 들 때 이제 어머님에 대한 얘기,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독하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어머님랑 그렇게 사이가 나쁜 것도 아닌데 방송에서 어머님 욕을 잔뜩 하고, 물론 그게 이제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근데 옛날에 있었던 일을 이제 다시 회상해서 한 거죠. 하고 나면 정말 마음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후회를 하고 후회를 하고 후회를 하고 막 그렇게 했었어요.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또는 왜 그 말을 안 했을까? 막 그런데 제가 사실은 요새 차가 없거든요. 전에 그 조그만 소형차 젠트라라고 그게 한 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이제 잘 타고 다녔는데 남편도 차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두 대가 있을 필요가 있나 해가지고 이제 제 차를 팔았어요. 그때 이제 230만 원에 이제 소형차니까 팔았는데 요즘 너무 후회를 해요. 그때 왜 그 차를 팔았을까? 그걸로 장도 보고 또 방송 나갈 때 나 혼자 끌고 다니면 좋을 텐데. 왜냐면 남편이 자기 차를 잘 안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은 지금 아르바이트 중이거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 가서 그 차를 거기다가 그 파킹을 하고 돌아올 때 또 그 차 타고 오고, 한마디로 출퇴근용으로만 사용을 해요. 근데 저는 소위 이제 프리랜서 방송인이라 여기저기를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비라도 오는 날에는 정말 촬영하기가 그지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남편한테 이제 차 좀 쓰겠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써라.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남편이 그 짠하더라고요. 그 차 안에서 이제 느끼는 그 어떤 해방감이나 이런 걸 유일하게 느끼고 있는데 요즘 이제 굉장히 많이 퇴직해서 우울하기도 한데 그 차까지 내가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사실 양보하는 면도 있거든요. 아무튼 제가 요즘 그 차를 판 거를 굉장히 후회해요. 그런데 제가 과거에 썼던 가계부나 그다음에 일기를 이제 들춰보면은요, 저는 이제 매일매일 일기를 쓰니까 그 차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제가 얼마나 그 차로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얘가 7년이 넘은 차였기 때문에 10년을 다가가니까 안 고장나는 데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라이트가 뭐 나가더니 라이트를 끼워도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자잘구레한 부분들 타이어도 4개를 다 갈아줬어야 되고, 뭐 타이밍 벨트도 물론 갈아줬어야 되고, 그때그때마다 30만 원, 40만 원, 20만 원 들질 않나. 거기다가 이제 하이라이트로 맨 나중에 미션이 고장이 난 거예요. 여러분 미션 바꾸는데 비싼 거 아시죠? 그래서 그 아저씨가 이제 차를 보더니 아유 그냥 차를 파시죠. 이래가지고 사실 그 차를 판 거거든요. 이제 미션을 중고로 고쳤나 하여튼 그렇게 기억돼요. 그 차 때문에 엄청 고생을 하고 그랬어서 차를 이제 SK엔카에다 올려놨는데 2번이나 유찰이 되고 안 팔려서 좀 힘들게 판 케이스였어요. 근데 지금 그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그냥 그 차를 팔았던 것만 그냥 후회되는 거예요. 당장 불편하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기억이 얼마나 뻥을 잘 치는지 워싱턴 대학의 로프투스 박사님이 했던 그 기억에 대한 실험이 있어요. 이건 TV에도 많이 나와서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데 벅스버니 그 실험이라고, 벅스버니라는 그 캐릭터를 그 디즈니랜드 광고와 합성을 해서 보여줬대요. 그리고서 그 사람들에게 물어봤대요. 디즈니랜드에 갔었던 그 기억을 한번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36%가 디즈니랜드에서 나는 벅스버니를 보았다. 또 어떤 일부는 벅스버니를 만나서 악수를 하고 포옹을 하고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더래요. 근데 벅스버니는 디즈니에 없어요. 그래서 이 로프투스 박사님 얘기가 기억은 대부분 정확하다고 생각하지만 아주 쉽게 조작이 되고 깨지기 쉬우며 되살린 기억 중에 일부는 사실이 아니다 라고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제 아까 처음에 옛날 애인, 옛날 남자를 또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있잖아요. 그 남자랑 헤어질 때요. 헤어질 만한 이유가 꼭 있었어요. 오죽했으면 헤어졌게요. 지금 남편이 불만족스럽고 그래서 그 남자가 미화돼서 기억 속에서 나타났는데 그건 사실은요. 뻥이야. 뻥입니다. <laughs> 아까워서 아유 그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불행하고 이혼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남편 잘 만나셨으니까 걱정 말고 마음 편히 오늘 잘 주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Good night.